<clears throat> 행복한 농장의 강상식입니다. 어제 계상 작업을 샘플로 두 통을 해보고 오늘 아침에 이제 준비 작업을 끝나고 지금부터 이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계상의 소비 석장, 그러니까 꿀이 한 70% 정도 있는 거 한 장하고 한 20, 30% 있는 두 장하고 석장을 올렸습니다. 오늘 아침에 확인해 본 결과 그 석장에 벌이 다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넉 장씩 넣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하기 전에 가지고 있는 이런 식으로 어떤 이게 일항에서 나오는 벌 소비라든지 이런 기자재 소독 전용 약품입니다. 그 일반 부적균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어느 정도 방지를 해주기 때문에 뭐 귀찮더라도 아침마다 이런 식으로 소독을 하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끝나고 어제 준비 작업을 해놨습니다. 아니, 아침에 이제 넉장씩 준비 작업을 해놨습니다. 처음이라서 아무리 해도 이게 지금 준비 작업이 어설픕니다. 이 뭐 격리판을 들고 온다고 들고 왔는데 좀 지저분한 거를 들고 와서 소독을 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이 안에다가 왕스를 두 장 넣어 줬습니다. 자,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 화분이 들어올 때는 이런 식으로 그 화분을 좀 빼놓는 게 좋습니다. 이거 아침에 이거 작업을 할 때 이것까지 하고 이러면 시간이 이제 많이 소요가 됩니다. <laughs> 촬영한다고 여기까지 안 썼네요. 자, 이거는 처음에는 이런 식 대충 털어 갖고 이렇게 두면 됩니다. 이렇게 두면은 역봉들은 날라서 가고 그 유봉들은 이제 한 곳으로 뭉쳐가 있습니다. 제가 <laughs> 이리 이거 한 마리 이거 살리겠다고 <laughs> 참. 덧집어 이렇게 다 지어서 올린 거를 봐서는 안에 꿀 상태가 좋습니다. 이 꿀이라는 벌의 특성은 일단 이게 그 원래 있던 소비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분리가 되는 순간에 요것을 저거는 인식을 안 합니다. 약간 이제 같은 몸이라고 생각하지 같은 구조라 그럽니까? 이탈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이거는 준비 작업을 해놓은 소비입니다. 소비 넉장하고 계상 소비 넉장, 그 다음 보온판 이렇게 해서 무게가 한 10kg 정도 됩니다. 이게 오기 전에 딱 들어보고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이런 경우에는 무게를 달아봅니다. 이거는 지금 한 10kg 정도 됩니다. 다음부터는 이것은 이건 안에 넣지 않고 벌통 위에다가 올려갖고 벌들이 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계상 작업을 하기 전에 준비 작업을 미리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벌량을 보고 이거 석장을 넣을 거냐 넉장을 넣을 거냐. 작년에도 요 이제 넉장으로 일단 처음 계상을 올렸습니다. 어제 확인해 보니까 그 7번 장까지 거의 다 산란이 되어 있습니다. 7번 장에 100% 됐다는 게 아니라 안쪽은 거의 한 70% 정도 되고 바깥쪽도 한 30%에서 50% 된 것도 있고 또 어떤 거는 이제 꿀을 채워놓은 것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7번 장에 있는 그 저기 꿀을 위로 쳐올리고 여왕이 밑에서 산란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기산란 컨셉으로 왔기 때문에 여왕이 한번 이동을 하면은 그 산란할 때가 많습니다. 뭐 찌끔찌끔 한 게 아니고 한번 가면 기본적으로 한 7, 80% 정도는 산란했기 때문에 거기서 뭐 반나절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넉넉하게 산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 여기 찌끔 여기 찌끔 여기 찌끔 이런 식으로 산란을 하게 되면 유봉 예벌도 바쁘고, 그다음에 여왕들도 바쁘고, 그리고 그 유충을 키우는 이제 그 유봉들도 흩어지기 때문에 그 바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제각기 이제 특성이 소비마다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엄청나게 일이 많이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공부방이 있고 신혼방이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딱 정해지가 있으면은 거기는 거기에 특화된 일만 하면 되는데, 청소라든지 가구 배치라든지 이런 걸 하면 되는데, 방 안에서 잠도 자고 공부도 하고 놀고 술도 마시고 이러면은 정신사납습니다. 벌도 똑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금 있으면은 벌이 안으로 싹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면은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화분은 그 한 장을 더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을 띄워서 이렇게 한다 넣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은요, 나중에 한 장 청소할 때는 요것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덜어 밀어 갖고 이게 한 장을 더 찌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뭐 알게 모르게 지금 한 3일 정도 계상 작업이 되는데, 3일 정도 만에 아침에 확인해 보니까 석장은 벌이 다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요 한 장을 더 넣었는데도 그러면 마음이 급합니다. 3일 동안 이거 하다 보면 다른 일도 좀 해야 되고 그러는데, 그래서 나중에 한 장을 정수할 수 있는 공간을 미리 확보를 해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보온판은 처음에는 여기가 이제 그 보온판이 있지만은 어느 정도 활착이 되고 나면 이거는 빼내서 여기다 격리판을 두고 요 그 단상에 있는 보온판과 스티로폴을 빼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다가 안쪽으로 붙이지 않고 그 자리에다가 이제 격리판을 이렇게 부착을 합니다. 그렇게 넣으면은 그 실제적으로 이제 그 양쪽에서 그 이 굴뚝이 있습니다. 양쪽에서 굴뚝이 있기 때문에 그 요 안에서 있는 그 열기가 양쪽으로 빠져서 이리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이 통이 분봉열이 잘 안 생기겠죠.
한쪽으로 다 붙여놓으면은 그 열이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이쪽에 있는 공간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 양쪽으로 하면은 실제적으로 벌들이 이제 노동을 많이 안 하고도 안에 온도를 관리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또 이쪽에 있는 이 공간도 뭐 그냥 재미삼아 벌려놓은 것이 아닙니다. 이게 다 하나하나가 전부 다 이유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3단 작업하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하지, 그전에는 실제적으로 이렇게 확인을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어제 넣은 거기 때문에 오늘 이거 빼내는 거는 약간 좀 오버입니다. 현재. 그리고 안에 그거 저기 유봉이라든지 여왕이 밑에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뭐라 그럽니까? 진드기가 밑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빼내기 좋도록 이렇게 합니다. 자, 현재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보온판 있죠? 요거도 이 공간이 그냥 펌으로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이쪽도 이렇습니다. 자, 이 빈틈에 이런 식으로 보온판을 완전히 안에 넣어줍니다. 뭐 속된 말로 공간 없습니다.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지금 빠졌는데요. 현재 지금 요 위에가 빈 소비가 있기 때문에 요 1층에다가 덧집을 지어갖고 꿀을 채우지는 않습니다. 벌도 압니다. 덧집은 쓸데없는 거고 어차피 파기를 해야 되는 구조물이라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뒤에 꿀을 채울 수 있는 정상적인 소비가 있다면은 얘들이 정상적인 소비를 택하지 그 임시로 돼 있는 임시를 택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틈을 왜 했을까요? 자, 이제부터 나옵니다. 공기구멍은 항상 있어야 됩니다. 목에 어느 정도 틈이 있고요. 요 간격보다 이게 한 2, 3mm가 정도 큽니다. 자, 지가 요 사료프레입니다. 제가 그 벌을 키우다 보니까, 아니 닭을 키우다 보니까 <laughs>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뭐 요위에 한번 더 넣어도 되는데, 보온덮개를 한번 더 넣어도 되는데, 그거는 좀 오버합니다. 뭐 그래 안 해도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